네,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소제물에는 누룩을 넣지, 넣지 말지니 너희가 누룩이나 꿀을 여호와께 화제로 드려 사르지 못할지니라. 처음 익은 것으로는 그것을 여호와께 드릴지나 향기로운 냄새를 위하여는 제단에 올리지 말지며 네 모든 소제물에 소금을 치라. 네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을 네 소제에 빼지 못할지니 네 모든 예물에 소금을 드릴지니라. 너는 첫 이삭의 소제를 여호와께 드리거든 첫 이삭을 볶아 찌은 것으로 네 소제를 삼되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 위에 유향을 더할지니 이는 소제니라. 제사장은 찌은 곡식과 기름을 모든 유향과 함께 기념물로 불사를지니 이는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소제에 대해서 두 번째 시간으로요, 어, 변치 않는 어, 즐거움이라는 제목으로 이 말씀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멘으로 응답하겠습니다. 어, 새벽마다 자꾸 공부하는 느낌이 들어서 좀 힘드실 수도 있겠지만, 어, 이제, 어, 이 제사, 다섯 가지 제사가 좀, 어, 잘 이해가 되어야 이제 그 다음에 뭐 제사장이나 거룩에 대한 일들이 좀 세워질 수 있기 때문에 좀 힘드시겠지만, <laughs> 네, 어, 또 짤 새벽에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좀 이렇게 잠에서 좀 깨기 어려운 시간이지만 그래도 이 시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으니까 뭐 좀 제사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고 레위기를 좀 이렇게, 어, 구체적으로 기도할 수 있기 위해서 좀 이렇게 불편하시더라도 잘 집중해서 따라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요, 이 소제를 위하여 그 넣지 말아야 할 것과 넣어야 될 것에서 이제 구별하는 그 내용입니다. 넣지 말아야 될 것은 누룩과 꿀은 하나님을 위하여 그 소제물, 기념물이 되는 그 소제물에, 어, 누룩과 꿀은 절대 넣지 말아야 말, 말라고 말씀하셨고요. 넣어야 할 것에는 소금과 기름과 유황이 아니죠. 유향을 어, 넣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왜 하나님께서 소제물에, 기념물에 되는 소제물에 무엇은 넣고 무엇은 넣지 말라고 말씀하셨는가? 자, 이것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시작된 번제와 그리고 소제에 대한 이 관계를요, 잘 이해해야, 이해해야 됩니다. 여러분, 번제의 목적과 번제를 드린다는 것은, 어, 계속 말씀드렸지만, 어, 속죄와 헌신에 있습니다. 이 번제단 위에 있는 흠없는 예물이 우리입니다. 그래서 이 번제단 위에 흠없는 예물이 죽음을 통해서 우리의, 우리를 죄에서 속죄하는 것, 그리고 이제 번제단 위에 흠없는 예물이 불살라 태워드리듯이 나를 하나님께 헌신하는 것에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번제를 드린다는 것은요, 그들에게 죄가 있기 때문이고요. 그리고 누구든지 번제를 드리면 이제 죄에서 깨끗하게 용서받았다, 고침받았다, 속죄함을 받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죄가 있을 때 가장 큰 문제가 뭘까요? 저와 여러분이 죄에 빠져 있다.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 전진해 나가는데 그들 안에 죄가 있을 때 가장 큰 문제가 무엇이냐면요, 바로 언약이 깨어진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습니다. 그래서 그 증거로 두 돌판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금송아지 사건으로 우상을 숭배, 숭배하는 죄에 빠졌습니다. 그때 나타나는 가장 큰 문제가 무엇인가? 이 모세가 두 돌판을 깼다는 겁니다. 그냥 돌판이 깨지고 율법이 깨지고 십계명을 저희는 그냥 뭐 돌 하나가 깨졌다는 것이 아니라 이 두 돌판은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이 언약의 관계에 있는 그 증명서와 같은 건데, 죄가 하나님과 우리와의 그 언약의 관계를 산산조각 낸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죄에 대해서 정리하면요, 죄는 하나님과 우리 안에 그 언약의 관계를 깨고요, 죄에서 우리가 용서받는다는 것은 하나님과 우리와의 언약의 관계가 회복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어, 창세기를 통과하여 출애굽기, 이제 언약이 세워지지 않았습니까? 이제 레위기로 가는데 이들이 이제 광야에서 그리고 앞으로도 죄에 빠지게 되었을 때 이들이 다시 하나님과의 언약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항상 이제 번제를 드리라고 명령하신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따라서 번제를 지나야 여러분 소제로 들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번제를 드리면 죄에서 속죄함을 받고 언약이 회복되어집니다. 그래서 비로소 그때 소제를 드릴 수 있는 백성이 되어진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어제 잠깐 살펴보았지만 소제는요, 결과적으로 이 소제물이 기념, 기념물이 되어 불살라질지라. 기념물은 기억하다라는 뜻 아니었습니까? 그래서 이 고른 가루, 고른, 고운 가루가 이 하나님께서 타 들어가는데 이것이 기념물, 아즈카라, 생각나게 하다, 기억나게 하다. 누구든지 소제물을 드릴 때, 이 소제를 드릴 때 무언가 잊지 않고 기억나게 하시는 것이 이 소제의 목적이라고 우리가 어제 배웠습니다. 자, 무엇을 기억나던가요? 우리가 어, 이스라엘 백성으로 치면요, 어, 애굽 땅에서 땅도 없고 애굽 땅에서 고통당했었는데 하나님께 부르짖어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언약을 이루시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들이 실제로 밀을 가지고 소제를 드렸을 때는요, 이제 땅이 생겼다는 겁니다. 땅이 생겼다는 것은 창세기 십이 장부터 기록된 그 내가 너를 통해서 제사장 나라 세울 거야. 내가 너를 통해서 천하 만민이 복을 받게 할 거야. 그 가나안 땅에 드디어 이들이 들어갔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들은요, 실제로 밀을 드릴 때, 밀로 어, 만든 그 요리들을 드릴 때 그냥 어, 뭐 감사하고 이 정도가 아니라, 와, 하나님이 아브라함 때부터 약속하신 그 언약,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약속하신 그 언약, 우리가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살아가면서 우리가 기다렸던 그 언약이 이루어졌구나. 자, 그렇게 소제는요, 언약과 관련되어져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소제를 드릴 때에 그들은 이제 기억하게 됩니다. 그래서 신명기에서 보면 모세가, 자, 이제 너희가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 첫 소제를 드릴 때 이것을 기억하라. 그래서 신명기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나중에 시간 나시면 어제 못 오신 분은 다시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소제는 기념물로 불사를지라. 자, 소제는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언약을요, 이 땅의 모든 백성들이 기억하는 삶. 그리고 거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자, 내가 너희들에게 이렇게 신실하게 언약을 지키지 않았느냐, 너희가 애굽 땅에서 부르짖고 고통당했을 때 내가 너희에게 이렇게 땅을 주지 않았느냐, 그것을 기억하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명령하셨습니다. 자, 내가 너희에게 땅을 주었으니, 내가 너희에게 언약을 지켰으니 주변에 레위인이나 고아나 과부나 객의 부르짖음을 너희도 들어라. 그리고 너희도 그들과 함께 기뻐하라. 내 성물과 내 집에 있는 것들을 그들에게 나눠서 내가 너희에게 언약을 지켰듯이 이제 내가 너희에게 하는 명령, 너희 이웃들을, 이웃들을 사랑하는 그 명령을 너희는 항상 기억하라. 그런 삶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소제를 드릴 때는요, 항상 아, 하나님이 우리에게 언약을 지켜주셨지. 그리고 소제를 드릴 때는 아, 우리가 이웃들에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명령을 지켜내야 되지. 이거를 기억하는 삶이 소제를 지금 드리는 사람들의 마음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단순히 무엇을 넣고 말아야 될 것을 우리가 나누는 것이 아니라 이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는 삶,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을 기억하는 그 삶을 위하여 우리가 해야 될 일과 하지 말아야 되는 일들을 지금 구별하는 것이 넣어야 돼, 넣지 말아야 돼, 이런 뜻이라는 겁니다. 자, 소제물에 넣지 말아야 될 것, 십일 절에 보면요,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너희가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소제물에는 누룩을 넣지 말지며 너희가 누룩이나 꿀을 여호와께 화제로 드려 사르지 못할지니라. 하나님은 누룩과 꿀을 절대 넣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누룩이 잘못됐다는 게 아니고요, 꿀이 잘못됐다는 거 아닙니다. 마음껏 여러분 누룩이 들어간 요즘 날, 요즘 시대로 빵도 먹어도 되고요. 뭐 꿀에 뭐 과일 뭐 떡 찍어 먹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데 소제물과 관련된 그 마음이 있을 때는 이 누룩과 꿀을 넣지 말라는 겁니다. 자, 누룩은 무엇이냐면요, 부풀리는 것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기존에 있던 것을 변질되게 하죠. 그리고 꿀도 기존에 있던 맛을 변질되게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언약과 하나님의 명령을 기억하는 것을 변질되는 그 모든 행위들요, 이제 하지 말라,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누룩을 넣지 말고 꿀을 넣지 말라는 겁니다. 여러분, 실제로 이런 유혹이 가장 많은 자리가 어디냐면요, 저 같은 이제 목사의 자리입니다. 설교할 때 이런 유혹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어, 하나님의 언약과 저와 여러분들의 향할 명령을 그냥 있는 그대로 전하면 되는데, 어, 부풀리고 싶은 마음이 있고요. 또, 어, 다른 맛으로 어, 전하고 싶은 그런 유혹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의 만족과 저의 유익을 위하여 저를 드러내기 위해서 부풀리기도 하고요. 때로는, 어, 성도들에게 있는 그대로가 아니라 성도들이 듣기 좋은 말씀이나 성도들의 마음을, 어, 이제 그냥 성경에 기록되지 않은 이야기로 위로하고 싶어서 다른 맛으로 전하고 싶은 유혹이 설교자들한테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비단 이게 목회자의 문제만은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과 하나님의 명령을 있는 그대로 지키고 있는 그대로 전하기만 하면 되는데, 우리에게는 항상 그런 유혹과 그런, 어, 변, 우리 것을 다르게 변하고 싶은 마음, 다른 내용으로 전하고 싶은 마음, 다르게 이해하고 싶은 마음들이 항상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언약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고자 하는 그 마음 가운데 조금도 변하지 않는 그 순수함과 순결함을 원하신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기에서 돌아왔을 때, 칠십 년 만에 돌아왔을 때 그들이 이스라, 에스라 선지자가, 에스라 그 에스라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때 그냥 율법서를 그대로 낭독했습니다. 조금도 꾸미지도 않고 부풀리지도 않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율법을 지킬 때 어떤 축복을 받고 율법을 지키지 못할 때 그들이 어떤 어려움을 당할지 있는 그대로 전했습니다. 그런데 백성들이 다 일어나 일제히 다 울면서 회개하지 않습니까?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런 삶이라는 겁니다. 자, 그럼 반대로 넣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내 모든 소제물에 소금을 치라. 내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을 내 소제에 빼지 못할지니 내 모든 예물에 소금을 드릴지니라. 소금은요, 변질되는 것을 막습니다. 어, 성경에 정말 딱 소금이 부패를 방지한다 이런 단어들은 없지만 그 당시의 문화가 그랬습니다. 그 당시에는요, 어, 동맹이나 친목이나 약속이나 충성의 관계로 그 고대 근동 사회는 소금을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너랑 나랑 어, 이제 친구야, 너랑 나랑 이제, 어, 피를 나눈 이제 같은 우리는, 어, 동맹 맺은 그런 부족이야 라고 세-, 그들이 약속을 맺을 때는요, 소금을 나눠 먹는 문화가 있었대요. 그리고 왕이 신하에게 저 이제 당신의, 어, 말씀 지키겠습니다. 당신이 나에게 명령하시면 그대로 순종하겠습니다. 이렇게 신하가 왕에게 충성을 맹세할 때도 소금을 나누어 먹었다, 넣, 먹었다는 그런 기록들이 있습니다. 또 이스라엘 유목, 유목민들과 같이, 어, 상호 동맹과 보호가 필요한 사람들, 서로 땅을 계속 오고 가며 언제든지 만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은요, 우리는 서로 동맹 관계야, 우리는 서로 보호하는 관계야. 그럴 때 그들은 변치 않은 약속을 의미하며 소금을 나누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우리 그들의 이스라엘 유목민들 사이에는요, 우리 사이에는 소금이 있다라는 속담이 있을 정도로 이 소금은 변치 않는 관계에 동맹을 의지하는 때 소금을 사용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삶의 수준에서 소금을 설명하신다는 겁니다. 이들은 소금하면 아, 변치 않는 것, 영원한 것, 지켜야 될 것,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소금을 칠하는 건요, 하나님의 언약과 명령을 기억하는 삶을 우리는 있는 그대로 기억하고 변하지 않을 거야. 우리는 바꾸지 않을 거야. 그리고 하나님과 우리의 이 관계는 영원히 변하지 않아. 그런 의미에서 소금을 치라 말씀하셨습니다. 자, 이것이 이제 예수님이 산상수훈을 가지, 가르칠 때 저와 여러분에게 더 분명하게 다가옵니다. 산상수훈은요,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율법과 말씀이 변질되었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자, 하나님이 말씀하신 율법과 계명의 뜻은 진짜 이거야. 율법을 가르치시고 말씀을 가르치시는 사건입니다. 그래서 산상수훈을 딱 펴보면요, 오 장에 먼저 팔복을 말씀하시고요. 그리고 그 후에 나는 율법을 폐하러 온 자가 아니라 다 이루러 왔고 한 점도 바꾸지 않고, 어, 바리새인들처럼 그리고, 어, 이스라엘 유대인들처럼 율법 철저히 지켜야 돼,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어떤 얘기가 있느냐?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야 될 삶이요, 그런 삶이라는 거예요. 율법을, 그리고 이 율법대로 살아가는 그 삶을 변치 않는 소금과 같은 삶. 우리는 그런 삶으로 부름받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소제물에 소금을 넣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언약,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그 명령, 우리는 변치 않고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기억하며 살아갑니다. 그런 의미로 우리는 살아가라 주님께서 명령하셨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무엇을 넣어야 되죠? 십사 절에 십육 절에 보면요, 유향과 기름을 넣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십사 절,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입니다.
너는 첫 이삭의 소제를 여호와께 드리려거든 첫 이삭을 볶아 찌은 것으로 네 소제를 삼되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 위에 유향을 더할지니 이는 소제니라. 제사장은 찌은 곡식과 기름을 모든 유향과 함께 기념물로 불사를지니 이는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아멘. 왜 하나님께서는요 소제물에 기름과 유향을 넣으라고 하셨는가? 다른 이제 구약서에 찾아보면요, 그 당시에 유향과 기름이 어떤 의미로 사용되었는지 기록되어져 있는데, 어, 시편 사십오 편 칠 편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왕은 정의를 사랑하고 악을 미워하나니 그러므로 하나님의 곧 왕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왕에게 부어 왕의 동료보다 뛰어나게 하셨나니라. 기름은요, 어, 즐거움을 상징하는 의미를 갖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잠언 이십칠 절 구 절에 보면 기름과 향이 사랑의, 사람의 마음을 즐겁게 하나니 친구의 충성된 권고가 이와 같이 아름다움이니라. 이 기름과 향이 같이 쓰이는데 우리의 마음도 즐겁게 할 때 기름과 향이 쓰여졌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사야서 육십일 장 삼 절에 보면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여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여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한다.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슬퍼하는 자들, 그래서 슬퍼하는 자들을 기쁨으로 바꿀 때 기름을 부었고요. 그 기름 때문에 이제 슬퍼하지 않고 찬송하는 삶에 기름들이 사용됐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유향과 기름의 의미는요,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그런 마음을 담을 때 사용했다는 겁니다. 뭐가 그렇게 기쁘고 뭐가 그렇게 즐겁죠? 번제를 통해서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깨어졌던 그 언약의 관계가 회복되어졌다는 겁니다. 이 언약의 관계는 이제 변치 않습니다. 그래서 그의 삶이 즐겁고 기뻐하라라는 의미를 담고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소제를 드리는 백성으로 부름받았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일은 완전하게 이루어졌습니다. 예수, 예수 그리스도가 완전한 번제를 드리시지 않았습니까? 저와 여러분의 죄를 완전히 사하시고 하나님과 우리와의 언약의 관계를 회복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 오셔서 첫 소제물이 되셨습니다. 그가 죽으시고 부활의 첫 열매 되셨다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 첫 열매 되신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의 관계가 회복되었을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땅을 향한 그 명령을 기억해내는 삶을 살게 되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항상 즐거워하며 기뻐하는 삶을 주님께서 명령하셨습니다. 우리가 슬플 때에, 우리가 어려울 때에, 우리가 마음 아플 때에 어, 그럴 때가 왜 없겠습니까? 가정에서, 또 교회 안에서, 또 부모의 자리에서, 자녀의 자리에서 힘들고 어렵고 웃지 못하고 아파하고 우리를 괴롭히는 일들이 너무나 많이 있지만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즐거워하고 기뻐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가 이제 번제와 소제를 통과한 백성 되었기 때문입니다. 어, 누구든지 죄에서 사함받고요. 누구든지 하나님의 언약의 관계가 행복, 회복되어서 누구든지 이 언약을 변치 않고 지켜나가는 삶이 되어서 이제는 우리는 그저 즐거워하며 기뻐하는 삶으로 부름받았다는 겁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 안에 세워져서 주님의 언약과 하나님의 명령에 무언가 넣어야 되고 무언가 빼야 되는지 오늘 하루 고민해 보시고 또 주님께서 음성을 들려주셨다면 결단하여 하나님의 그 기쁨과 즐거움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 말씀 붙잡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넣지 말아야 될 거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누룩과 꿀을 넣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언약과 우리를 향한 명령에 대해서 부풀리지도 말고 변, 다른 맛으로 내지도 않고 변질되지 원하기 원치 않습니다. 하나님, 제가 저에게 주신 언약과 명령을 다른 것으로 다른 것으로 바꾸어내고 변질시켜버린 것이 있습니까? 주여 깨닫게 하시고 그 모든 것을 내 삶에서 빼내고 제하고 멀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로 기도할 땐 소제물에 넣어야 될 소금과 유향의 기름의 이름, 기름의 그 마음이 우리에게 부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언약과 명령을 그리고 하나님의 그 주신 즐거움과 기쁨을 다른 무엇과 바꾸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언약과 명령을 온전히 보존하며 온전히 전하며 이 삶을 주신 하나님 때문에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하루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우리 가정을 위하여 중보기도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정에 넣어야 될 것이 무엇이고 빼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언약과 명령을 기억하는 삶을 위하여 빼라면 빼고 넣으라면 넣고, 그래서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의 모든 다음 세대들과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가 소금을 치는 그런 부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유향과 기름을 붓는 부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자녀들을 향한 언약과 명령을 기억하기 위해서 우리가 그들에게 소금을 치며 이 삶이 얼마나 즐거워하며 기뻐하는 삶인지 유향과 기름을 붓는 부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수요 어머니 기도회 통해서 이 일을 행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언약과 명령을 지키고 기억하는 것이 가장 큰 즐거움과 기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고 또 여러분의 개인적인 삶의 기도 제목들 기도.